영어 무조건 됩니다. 영어 회화하려면 이것부터 하세요. 단어, 문법, no. 숙어를 모르면 영어 회화 절대 늘지 않습니다. 오늘부터 새도잉 학습. 삼 개월이면 달라집니다. 오늘부터 무조건 따라만 하세요. 하루 한 문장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문장. 당신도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어요. 오늘의 문장은 당신은 시간 관리를 잘하시네요. 먼저 세 번 듣고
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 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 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
다음은 열 번 따라하기.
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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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
이제 세 번 써보세요.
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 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 You are good at managing time.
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영어는 꾸준한 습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